안녕하세요 여러분, 기숙학원 학부모 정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일 등급 맞는 학생들의 비밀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. 영상 순서는 학습 플래너, 수업 태도, 자습 태도, 기타 특징, 그렇다면 나는 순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. 일 번 학습 플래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위권 학생들은 형식과 내용은 달라도 대부분 학습 플래너를 작성합니다. 이를 통해 철저하게 자기 관리를 하고 플래너의 우선순위에서 공부가 항상 일 등입니다. 또 자투리 시간을 잘 활용하고 공부하는 시간이 많습니다. 플래너를 작성하면서 장점은 살려가고 단점은 보완해 가면서 날마다 좋아지는 자신의 모습을 경험합니다. 이 번 수업 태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수업 몰입도가 매우 높습니다. 수업을 듣기 위해 예습을 하고 수업이 끝난 후 복습을 함으로써 실력을 다져나갑니다. 수업 중 중요한 내용은 꼭 필기를 하고 때로는 책에다가 포스트잇을 활용해 어렵거나 중요한 내용을 정리해 붙이기도 합니다. 쉬운 내용도 집중해 수업을 수강함으로써 복습 시간을 줄여 부족한 자습 시간을 확보합니다. 삼 번 자습 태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 등급 맞는 학생들은 자기주도 학습 능력이 뛰어납니다. 자습 때 졸거나 딴 생각, 잡담으로 시간을 낭비하지 않습니다. 그들은 목표가 명확하고 실질적인 경쟁자들이 어떻게 노력하고 있는지를 알고 있어서 눈앞에 보이는 동료들이 공부 안 하고 학원을 고려하지 않고 노력을 합니다. 기타 특징으로는 휴일도 평일과 마찬가지로 흔들리지 않고 집중을 하며 수업과 자습 간 균형을 맞춥니다. 둘째, 공부를 하지 않기 위한 핑계를 찾지 않으며 어떤 시험이든 최선을 다해서 보고 시험이 끝난 후 오답 정리를 통해 약점을 보완합니다. 셋째, 취침 시간을 정확하게 준수하며 취약한 과목과 취약한 단어를 먼저 공부하면서 약점을 줄여나갑니다. 넷째, 공부한 내용을 다른 사람에게 설명할 수 없다면 진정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는 생각을 가지고 확실히 알 때까지 파고듭니다. 다섯째, 말이 많지 않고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도 않습니다.
여섯째, 제 학생 중에 중간고사 끝나는 날 곧바로 도서관의 학생이, 아, 도서관에 가는 학생이 있는데 그런 학생이 전교 일 등을 하는 학생입니다. 그렇다면 나는 어떻게 할까요? 일 등급 맞는 학생들의 공부법을 모두 따라할 수는 없습니다. 설사 모두 따라한다고 해도 일 등급을 보장할 수는 없습니다. 이 영상을 통해 자신의 공부법을 되돌아보고 개선할 점이 있다면 개선을 위한 시도를 해보았으면 좋겠습니다. 보통 학생은 머리 좋은 학생을 이길 수 없고, 머리 좋은 학생은 노력하는 학생을 이길 수 없으며, 노력하는 학생은 공부를 즐기는 학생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. 공부를 즐기는 학생도 공부에 미친 학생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. 여러분들의 꿈을 향한 여정 속에서 올해 한번 공부에 미친 한 해를 보내보지 않으시겠습니까? 이상으로 성적이 좋은 학생들의 비밀에, 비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